이창호 2단은 입단 2년차인 1987년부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모든 프로기사의 꿈인 본선 무대에 1승만을 남겨두었는데요. 운명의 장난인지 그의 상대는 그에게 300판을 넘게 가르쳐준 실전 스승 전영선 6단입니다. 이창호 2단이 스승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흑이 12세 소년 이창호 2단이고요. 백은 스승 전영선 6단입니다. 이 바둑 처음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전영선 6단은 굉장한 전투형의 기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창호 9단의 깊은 수읽기에는 전영선 6단의 가르침이 녹아있는 듯 하고요. 한 칸 협공을 하고 3-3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당시에 상당히 많이 쓰였던 정석 진행이죠. 실전에 여기를 빠져서 두었는데 요즘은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곳을 치받는 수가 많이 쓰입니다. 막을 때 여기까지 진행을 해두고 백이 손 빼는 것이 인공지능 정석입니다. 실전 진행은 이 선으로 빠져서 두어갔고요. 그러자 이창호 2단 이곳을 두어갑니다. 지금 이 수도 상당히 독특한데요. 원래 보통의 감각이라면 좌하귀 쪽을 걸쳐두고 대목자로 띄어서 흑의 모양과 모양이 만나면서 발전성을 키워가는 것이 보통의 감각입니다. 하지만 11세 소년 이창호 2단은 굉장히 간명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두 칸으로 뛰어가고요. 여기서도 특이한 게 눈목자를 두어오자 두 칸으로 뛰어서 아주 간명하게 판을 이끌어가고 있고요. 전영선 6단은 이곳을 두어갔습니다. 지금 요수도 굉장히 특이하죠. 보통이라면은 날일자를 띄어서 두거나 이 구자를 가고 네, 이런 진행이 보통의 진행입니다. 이렇게 두면은 백은 귀를 차지하고 흑은 하변 쪽을 차지해서 서로 무난한 진행이 되었는데 전영선 6단은 이창호 2단에게 공격을 해보라고 강요를 하는 듯 합니다. 이곳을 들어왔을 때도 두 칸으로 뛰고요. 한 칸 뛰었을 때도 귀가 위험할 법한데 한 칸으로 뛰어서 계속해서 이창호 2단에게 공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창호 2단 손을 빼고 3-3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수는요, 백 한 점을 공격하면서 실리를 짭짤하게 챙겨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흑의 실리가 굉장히 짭짤하죠. 반대편을 막아도 짭짤하게 챙길 수 있고요. 네, 요 진행은 이창호 9단의 입맛대로 바둑도 두텁고 실리도 많은 아주 좋은 바둑이죠. 전영선 6단은 여기서 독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날일자로 붙여갑니다. 이 수가 뭐냐면요. 젖힌다면 막아서 흐름을 탈 수가 있어요. 단수치고 호구쳐서 귀 쪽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젖힌다면은 뻗어서 귀를 살면 반대편을 끊고요. 이곳을 이으면 귀 쪽을 막아서 맛보기성으로 타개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전영선 6단에 붙여가는 수도 상당히 좋은 한 수였고요. 이창호 2단은 차분하게 뻗어서 두어갑니다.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여기서 이창호 2단이 이거는 받질 않아줬어요. 여기까지 받으면은 백이 맞고 나서 이렇게 치받을 게 뻔하거든요. 요 진행이 된다면 지금 끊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 하나 쳐두고 여기도 젖히고요. 나간 이후에 여기를 딱 이으면은 흑이 지금 귀 쪽에서 사는지도 의문이고 양쪽으로 끊어져서 곰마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창호 2단은 이 진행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창호 2단은 어떤 진행을 선택하냐면요. 하나 밉니다. 그리고 백이 좌변 쪽을 뻗을 때 위쪽으로 하나 밀어두고 이곳을 차렷해서 엄청나게 두텁게 둡니다. 지금 요 진행이요, 인공지능이 얘기하는 정확한 수순이었습니다. 12세 소년 이창호 2단은 이 당시에도 완벽한 판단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뻗어가자 날일자로 뛰어서 흑은 귀 쪽에서 집을 챙기고 변 쪽에서는 두텁게 처리를 했기 때문에 흑이 흡족한 진행이었습니다. 날일자로 나오자 두 칸으로 뛰어나오고요. 전영선 6단이 이곳을 붙여서 두었는데요. 지금 이 수는 막는다면 호구를 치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갖추면서 탄력적으로 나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2단 이곳을 뻗어서 반발을 합니다. 이 붙이고 뻗는 교환이 오니까 백이 출구가 사라졌습니다. 잇는다면 여기가 끊기고요. 막아도 찔러서 백이 탈출구가 없어진 것이죠. 전영선 6단의 이 무리수를 이창호 2단이 정확하게 응징을 했습니다. 결국 전영선 6단은 이곳에서 입구자로 살 수밖에 없었고요. 네, 요 교환을 해두고 막아서 두어갑니다. 네, 이게 정말 12살 소년이 바둑 같지가 않습니다. 너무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실수가 전혀 없어요. 네, 아직까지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 12세 소년 이창호 2단입니다. 젖혀가고 뻗어가자 날일자로 뛰어서 상변에 2점 안정을 취해두고요. 협공을 하자 한 칸으로 뛰어서 두어갑니다. 네, 전영선 6단이 이 날일자가 노림수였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흑 4점이 굉장히 곤란해 보이는데요. 여기서 12세 소년 이창호 2단의 엄청난 수읽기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흑이 막아가는 것은 찌르고 끊었을 때 이곳을 빠지면 고스란히 5점이 잡히면서 이 진행은 대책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젖히는 것은 치받고 호구 쳤을 때 응수가 없어요. 뻗는다면 끊어서 네 점이 제압이 되고요. 잇는다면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뚫리기 때문에 흑이 곤란한 진행이죠. 이창호 2단은 이곳을 막아갑니다. 자, 여기 들여다보는 수는 선수 교환이고요. 지금 여기가 막혔을 때 백이 막을 수가 없어요. 흑이 일선에 젖히고요. 단수치고 치받아서 이익을 끊어가야 되는데 위쪽으로 붙여가는 묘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끊는다면 끼워서 단수 쳐도 단수치고 돌려서 이 패를 한다면 만패불청으로 흑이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백이 막아가는 수는 안 되고요. 실전처럼 여기를 치받아야 되는데 여기를 끊고 천영선 6단이 끊고 나서 뻗는 수도 엄청난 강수예요. 지금 끊을 수 없습니다. 여기를 끊어가면 백이 뒤쪽으로 돌려쳐서 뻗기 때문에 이 세 점을 잡고 더 잡힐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요 진행도 흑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창호 2단은 이미 수읽기가 돼 있었습니다. 자, 위쪽을 막고요. 백이 위쪽에서 회돌이를 할 수가 있는데 이곳을 밀어갔을 때 젖히고 되젖혀가는 수. 요수를 두니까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잇는다면 단수를 쳐서 2패가 되더라도 네, 백이 여기가 패감이 있긴 한데요. 흑이 찌르고 때려서 이후에는 만패불청입니다. 여기를 뚫더라도 이 변 쪽에서 엄청난 이득을 받기 때문에 요 진행은 백이 둘 수가 없는 것이죠. 천영선 6단은 이곳을 끊어두고 이어서 두어갔는데요. 여기서 이창호 2단의 치중 한방, 이 한방이 기가 막혔습니다. 거기다가 단수를 쳤는데 이곳까지 빠지는 디테일 엄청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냥 끊으면은 때려가지고 이 백돌이 완벽하게 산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두 집이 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를 지금 딱 빠져놓으면은 어차피 백은 이을 수가 없고요. 끊어가면은 변쪽이 잡히니까 백은 막아서 잡아야 되는데 그때 끊어서 네, 요거를 먹어쳐 놓으면은 지금의 백은 못 살아 있다는 겁니다. 12세 소년 이창호 2단은 이곳을 막을 때부터 요 수읽기를 전부 다 하고 있었습니다. 와, 정말 소름이 쫙 돋는 이창호 2단의 수읽기였습니다. 이후에 바둑을 보시면 빈틈이 전혀 없어요. 네, 중앙 백 공격하면서 네, 여기를 찝고요. 지금 이 찝는 수가 선수면은 먼저 빠져두고 먹여쳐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우변의 백돌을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제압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백은 이곳을 끊어서 버텨가는데요. 그때는 단수치고 6점 그냥 잡아버리고요. 와, 정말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 12세 소년 이창호 2단입니다. 중앙 쪽 막아가고, 네, 이거 때려서 살아야 되는데 입구자로 가서 계속해서 우변 쪽 압박하면서 자신의 집 지키고 있고요. 지켜가자 입구자까지 이런 노림수를 또 두어갑니다. 네, 전영선 6단은 최대한 변화를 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 보는데요. 여기서도 이창호 2단의 수읽기는 정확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교환을 해두고 반대편을 찔러서 살아두는 것이죠. 네, 백이 여기를 막아도 끊어두고 아래쪽을 끊어 먹고요. 지금 백이 귀 쪽을 빠지면은 이 흑 4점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막아도 이런 식으로 수상전이 되면 이 찝는 수가 좋은 수로 먹여쳐서 잡을 수는 있는데요. 흑은 여기서 그냥 한 점을 뻗으면 하변 쪽에 백 3점을 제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집으로 전혀 손실이 없는 것이죠. 전영선 6단은 그냥 빠져서 두어 갔는데요. 이후의 수수는 이창호 2단의 동무되었습니다. 네, 이것을 뻗어가고 그냥 두텁게 두텁게 두어가고 최대한 변수가 일어나지 않게 두고 있습니다. 나를 짜나에 두고 네, 잽 한 방 날리고요. 중앙 쪽을 반발을 하자. 네, 지금 들여다보고 위쪽 붙이는 수도 굉장히 깔끔하죠. 젖힌다면 여기를 뻗어서 지금 귀 쪽에서 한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전영선 6단 이곳을 둬서 옥새를 각오하고 둬보는데 이후에 이창호 2단의 타개도 완벽합니다. 붙이고 뻗어서 뭐 끊기는 모양이 안 나오죠. 여기를 둬도 막아서 양단수 치는 수도 있고요. 네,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주고 있는 12세 소년 이창호 2단입니다. 넘어가고 네, 이곳을 꽉 이어가니까 오히려 100에 6점이 제압이 되었고요. 이후에 조금 더 진행이 돼 보았지만 이창호 2단의 흑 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12세 소년 이창호 2단이 2대국을 승리하면서 스승을 뛰어넘고 12세 최연소 본선 진출 신기록을 세웠던 한판입니다. 12세 소년 이창호 2단의 수읽기에 감탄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이창호 시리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